안녕하십니까 구독자 여러분. 주간별 운세 칠월 첫째 주 유월 삼십일부터 어, 칠월 육일까지. 아, 그 다음 쥐띠 에, 택화혁 이호입니다. 아, 택화혁은 이제 뭔가 이렇게 혁신, 혁, 어, 혁명, 뭐 이렇게 바꾸는 거예요. 그래서 이번 주는 좀 바꾸는 거. 그래서 이호는 이제 두 번째 단계잖아요. 그래서 여기 써 있잖아요. 개혁하고 결단하라. 이 얘기는 뭔가 좀 바꾸실 필요가 있다. 그게 이번 주에 운이 신속한 실천이 필요하다. 때를 얻어서 좀 바꾸는 것이 좋겠다. 아, 그렇게 보고요. 우리가 뭐 이걸 다 그냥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매번 주마다 주역회를 다 일일이 띠별로 뽑습니다. 아, 그래서 여러분이 한번, 음, 주, 금주의 운세에서 어, 금주의 흐름을 좀 참조하시면 좀 사는데 도움이 좀 되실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소띠 삼풍고 어, 사유입니다. 고는 이제 뭐냐면 뭔가 이렇게 좀 약간 뭐, 어, 음식이 이렇게 해갖고 뭐가 파리가 붙고 막 이래서 좀 안 좋은 게예요. 근데 효가 사효까지 올라왔어도 어차피 좀 지나가야 되니까, 어, 이 쾌가 안 좋아서 지금 빨리 뭔가 고쳐라. 그 뭐가 좀 어렵다. 그리고 뭔가 좀 금주에는 뭐 좀 진단을 해야 돼. 뭐가 잘못됐냐 안 됐냐 이걸 나 나름대로. 그리고 이제 구조조정도 좀 필요한 겁니다. 버릴 건 버리고 쓸 건 쓰고 이렇게 흑백을 구분해라. 아닌 거 긴 거를 빨리 구분하시는 것이 오히려, 어, 좋다. 아, 이렇게 보고요. 호랑이띠는 이제 수화기제 이호입니다. 기재는 뭔가 이렇게 다 제자리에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이 호 정도 올라가 있어요. 뭐 사 호, 오 호 가면 더 좋겠지만, 그래서 아, 가만히 있어도, 어, 이루어질 수 있다. 만사형통이다. 모두가 제자리에 있는, 어, 약간 편안한 상태가 아, 어, 호랑이띠가 좀 되겠고요. 토끼띠는 중상간 삼효, 요게 조금 안 좋네요. 그래서 토끼띠는 금주에 남의 일에 간섭하지 말고요. 본인 일만 신경 써야 됩니다. 그래서 중상간 삼효가 떨어지면 쾌도 나쁘고 효도 나쁩니다. 그래서 다투거나 손재수가 있으니까 금주는 이제 될 수 있으면 사람 많은 데 가서 남의 일 이렇게 챙겨라고 이러는 것보다 그냥 내 일만 하고 회사, 집 뭐 이런 식으로 다니시는 것이 좋을 것 같고요. 용띠는 내수해 사효입니다. 해는 이제 풀어질 해자거든요. 뭔가 잘 풀려가는 겁니다. 근데 사효잖아요. 음, 그러니까 조금 올라선 겁니다. 아직 오효는 안 됐지만. 그래서 본업에 충실하고 유혹에 힘들지 말고 본인의 전공, 본인의 하고자 하는 일만 가면 별탈이 없는 금주의 운세가 되겠고요. 그 다음 뱀띠 내 택내수 이호입니다. 아, 택내수 이호는 뭔가 이렇게 남이 하는 대로 따라가는 것이 좋은 캐예요. 내가 막 일 저지르면 이렇게 좋은 캐가 아닌데, 문제는 두 손에 떡을 다 잃는다. 그래서 이게 당장 이익, 즉 뭐냐, 이것도 좋고 이것도 좋고 금주 이렇게 따라가는 것보다 좀 더 큰 거, 소탐대시라니까 큰 거를 봐라. 이게 눈앞의 이익을 보지 마시고, 그 다음 말띠는 지풍승 일효입니다. 승은 이제 올라갈 승자예요. 그렇기 때문에 좋은데 효가 일효예요. 그러니까 올라가려고 막 하는 정도지 올라가는 게 아닙니다, 아직은. 그래서 믿고 따라가라. 의심하거나 계산적으로 하지 마라. 네, 의심하고 계산적으로 할 단계도 아니라는 얘기예요. 그냥 믿고 한번 금주는 따라가 보는 것도 괜찮다. 투자라는 것이 아니고 믿고 따라가 보셔라. 그 얘기고, 어, 중산간 일효입니다. 간은 이제 중산간은 나쁜 거죠. 일효는 이제 막 어, 중산간은 이제 첩첩산중이에요. 첩첩산중에 막 이제 입구에 들어가서 들어갈 때요. 그러니까 요게 조금 힘든 게 양띠 금주, 매사에 마가 많이 낀다. 그래서 심신이 피곤하니까 잘 버티고 어, 참고 넘어가라. 그리고 운둔하라는 얘기는 뭐 산에 가라는 얘기가 아니고요. 어, 꼭 해야 될 일만 하는 거죠. 회사 갔다가 집에 왔다가 그 다음에 뭐 할 것만 요거 딱 하시지, 쓸데없는 모임이나 뭐 쓸데없는 외부 활동하는 거는 중상간일에는 별로 좋지 않습니다. 그 다음에 원숭이띠 천지비이입니다. 비는 뭔가 좀 이게 어긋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호쯤 되니까 어긋나요. 그렇기 때문에 뭔가 어긋나니까 내가 타협을 해야만 이익되지 내 맘대로 해서는 되는 쾌와 효가 아니고요. 그래서 금주는 조금 참고 인내하면 형통하다 이렇게 보고요. 그렇지만 나중에는 길하다 이렇게 보니까 비쾌이기 때문에 뭔가 약간 이렇게 어긋나는 게 좀 있으니까 참고 인내하시면 좋을 수 있다 이렇게 보여지고요. 그 다음 닭띠는 풍화 가인 삼효입니다. 풍 가인은 이제 우리가 얘기하는 집사람께 집안일이 생기는 게 가인인데 효가 삼효예요. 그렇기 때문에 집안 단속, 가정 단속 이런 거게 중요한 거죠. 그래서 그거를 주의하라. 그리고 가화는 가족, 가족 또는 가정의 우화를 조심하라 이런 뜻입니다. 그러니까 잘 단속하는 게 중요한 겁니다. 법도를 잃지 말고 절도를 가져야 금주가 그래도 괜찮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. 그 다음에 개띠 천풍구이입니다. 구는 이제 만날 구자예요. 그러니까 만나는데 이엽밖에 안 됐으니까 총각처녀는 이성관계에 조금 주의하셔야 돼요. 왜 이게 천풍구 만나가 한 오효나 사효쯤 돼야 뭐 만남이 뭐 결과도 좋고 뭔가 생기는데, 아직까지는 어, 썸도 조금 탈동말동하는 단계가 천풍구 이효입니다. 그래서 이성관계 주의. 근데 또 하나는 좋은 거 있어도 남에게 보이지 말거나 말하지 말라. 이 얘기는 만약 내가 좋은, 좀 괜찮은 여자 생겼는데 자꾸 자기 친구한테 소개해주면 이게 뺏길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. 그래서 좋은 거는 남에게 보이지도 말도, 뭐 여자도 그렇고 돈도 그렇고 좋은 직장도 그렇고 나만이 알고 있어라, 이런 뜻입니다. 그 다음에 돼지띠 수상건 사유입니다. 아, 건은 좀 다리 절건해서 이 쾌는 안 좋아요. 근데 그나마 사효까지 갔죠. 이제 오효, 육효 가면 저 쾌, 쾌가 이제 벗어나집니다. 그래서 힘을 모아 이런다. 왜냐면 아무래도 쩔뚝쩔뚝하니까 백지장도 맞들만 낫다고 힘을 모으고 혼자 하면 안 되는 쾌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나가면 어렵고 돌아오면 연결되다. 이 얘기는 뭔가 투자하거나 외부적인 일보다 내부적인 일을, 일을 하면 오히려 자리가 실하다, 아니면 자리가 튼튼하다. 그러니까 외부적인 일보다 내부적인 일에 힘을 쓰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, 구독, 후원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